자, 여러분, 이 박근혜 탄핵 사건은 부당한 게 맞습니다. 박근혜 탄핵은 부당한 게 맞아요. 정치에 대해서 정말로 오랫동안 관심을 가져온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라면은 대부분의 1, 20대 친구들은 물론이고, 그리고 또 우리 30대, 40대 사회인, 직장인 동지 여러분들께서도 상당수가 이 주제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한 10대에서 30대까지 젊은 분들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한 상위 5% 정도를 제외하고는 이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거의 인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솔직히 제가 너무 넓게 이 범위를 잡은 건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나이가 어린 분들은 흔히 이 주제를 접할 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아, 이명박이나 박근혜가 감방에 갇혀 있든가 말든가 저것들이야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임? 왜 우리가 그런 것까지 그렇게 걱정을 해야 됨? 아, 모르겠고 제발 좀 그것들은 냅두고 그냥 우리끼리 미래를 향해서 좀 나아가면 안 됨? 자꾸 뭘 그렇게 따짐? 님 태극기임? 이 프레임이 꽉 차 있습니다. 머릿속에. 우리 젊은 분들의 머릿속에. 자, 근데 그게 바로 누가 만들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심어준 세계관이냐? 바로 좌파가 만들어준 프레임이라는 거예요. 한반도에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해악을 끼쳤던 김대중이나 노무현 같은 인물들조차도 성인과 성역으로 만들어가지고 근현대사를 독점을 해놓고 다음 단계로 차근차근 나아가는 이런 좌파들과는 다르게 우리 나약한 우파 사람들은 바로 그런 태도가 결정적으로 다른 겁니다. 우파는 나약하고 비겁해요. 우리는 이승만의 건국도 포기를 합니다. 박정희의 산업화에 대해서도 포기를 하죠. 자유대한민국의 정통성도 포기합니다. 이명박의 공과도 박근혜의 공과도 모두 포기하고 우리는 항상 죄인으로만 살아가죠. 죄송하다, 잘못했다, 반성하겠다, 과거 전 정부와 그 연결의 고리를 끊겠다. 그러니 제발 앞으로 우리한테 표 좀 더 달라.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되겠습니까? 팔다리 다 잘리고 무기 하나씩 다 팽개치고 그때 가가지고 과연 이 힘 자체가 불균형에 있는데 그 가장 좁은 구석으로까지 몰린 상태에서 적에게 고지를 다 내준 상태에서 대등한 협상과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태도로는 표를 좀 더 달라고 해도 그만큼 모든 거를 양보하고 물러선 뒤에는 안 된다고, 우파가 설 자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심한 노릇이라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박근혜 탄핵은요, 부당한 게 맞습니다. 그 인물 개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들, 좋고 싫음을 떠나서 그래 미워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인물에 대한 탄핵 자체는 대한민국 법치의 말살을 상징하는 매우 매우 위험한 사건입니다. 헌법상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유는 원래 지극히 제한되어 있어요. 1번, 대통령이 외적이랑 내통을 해가지고 고의로 국익을 팔아넘기거나 국가 전복을 노리거나 무력으로 장기 집권을 획책하는 경우. 자, 그런데 외적과 내통해가지고 국익을 팔아넘긴다고 하면은 이미 사실 누구 짐작되는 사람이 있죠.
그 대통령이 외부하고 내통을 해가지고 국가전복을 노리는 이 정도 급일 때나 탄핵이 가능하고, 그리고 또 사고 등의 어떤 급박한 어떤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어떤 심대한 문제가 생겨서 더 이상 대통령 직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가 없을 때, 이 두 가지 정도의 사건일 때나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능합니다. 임기 동안 대부분의 형사상 문제들로부터는 면책이 돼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좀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할 수 있게 소신껏 임기 동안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장치들이 법률상으로 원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박근혜 탄핵 사건은 저 두 가지 요건에 해당이 되느냐, 이런 규정을 완전히 무시한 말 그대로 거대한 법률 사기극입니다. 국회가 반란을 일으킨 사건이에요. 이거는 국회 반란이라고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군인이나 정부가 국가 수반이 반란을 일으킨 게 아니라 국회가 반란을 일으킨 사건이 바로 박근혜 탄핵 사건의 진면목이라는 거예요. 부부가 뇌물을 받아도 당사자가 아니라 가지고 묶어놓지 못하는 판국에 남남인 최순실과 박근혜의 관계를, 뭐 물론 두 사람이 사적으로 친하기는 했겠죠. 하지만 혈연상으로 부부가 뇌물을 받아도 당사자가 아니라서 묶어놓지 못하는 현행 법률판에서 남남인 최순실과 박근혜의 관계를 경제적 공동체라느니 묵시적 청탁이라느니 법률에 없는 용어를 만들어내가지고 결국은 자기들도 마땅한 법률상의 명목이 없으니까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라는 희대의 책임을 물어가지고 없는 죄를 만들어내가지고 헌법상 임기가 보장된 대통령을 날려버린 사건이 이 박근혜 탄핵 사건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박근혜를 싫어하셔도 괜찮은데 그거랑은 별개로 엄청나게 위험한 사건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고 감방에 들어가 있는 그런 사건인 거예요. 엄청나게 위험한 사건입니다. 최근까지도 전국에 있는 법대 교수님들이 탄핵의 법리적인 부당성에 대해서 우려하는 세미나를 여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래 위에 성을 세울 수는 없습니다. 뿌리가 없는데 거목이 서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생각하고는 다르게 덮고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사건이 아니고, 이거를 날조로 덮고 넘어간다고 한들 훗날 이 진영은 정통성과 세계관, 프레임 싸움에서 반드시 장기전으로 가면은 다시 한번 좌파 진영에게 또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정신이 나갔던 사건이에요. 다들 미쳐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그냥 군중심리로 열광적으로 넘어갔던 것뿐이에요. 광우병, 여러분들 지금 1, 20대 친구들은 광우병 당시에는 솔직히 굉장히 어렸죠, 나이가. 근데 이 광기를 한 20대 후반 이상만 돼도 이 광기가 기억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광우병 선동 당시에도 만약에 그때 당시 그거를 국민투표나 여론에만 맡겼더라면은 이명박은 취임한 지 4개월, 5개월 만에 당연히 탄핵이 됐을 겁니다. 실체가 없는 사건이었는데 엄청나게 강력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속을 지배했던 사건이에요. 그때 만약 국민투표나 여론에 맡겼더라면은 이명박은 취임한 지 4-5달 만에 탄핵이 됐을 거예요.
한국은 그러니까 한 번씩 잘못된 방향으로 어떤 군중심리가 형성될 때 굉장히 열광적으로 형성되는 경향이 있어요. 군중심리가 매우 강력하게 작용하는 나라고 이 여론과 멍석마리가 어마어마한 위력을 작용하는 나라입니다. 한번 이 거대한 민심이라는 어떤 그런 가상의 신이 분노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 민심이라고 하는 정체불명의 어떤 그런 토테미즘적인 신앙, 이 가상의 신이 분노하면은 전국의 모든 수사기관이나 판검사들, 정치권들도 엎드려서 납작 엎드려서 빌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판사들, 사법기관들조차 이 여론을 엄청나게 두려워해요. 대한민국은 이 민심이라는 괴물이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하는 나라입니다. 일정 기간 때마다 항상 제물을 던져줘야 하지만 그 무서운 괴물은 침묵을 하죠. 민식이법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시에는 바로 그 잘못된 동정 여론이 열광적일 정도로 강력했잖아요. 뭐 멀리 가서 증거를 찾아. 내가 이 민식이법이 처음 불거질 때 유튜버 분들 중에서 거의 가장 먼저 다룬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엄청난 비난을 당했잖아요. 제가 막말한다고. 민식이법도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는 국민들의 잘못된 동정 여론이 열광적일 정도로 작용을 해가지고 거기에 힘입어서 패스트트랙으로 다른 민주당의 악법들과 함께 묶여가지고 세트로 통과됐던 법 아닙니까? 그죠? 근데 국민 수준이 아무리 낮은 우리나라라고 해도 국민들의 절대 다수가 스스로가 운전면허 보유자이다 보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사람들이 금세 정신을 차리고 곧 후회를 했죠. 자, 탄핵 정국을 말하는 건데 그때 당시에 민주당은 자기들이 반대 정당이다 보니까 당연히 어리둥절하면서 탄핵에 동참을 했었습니다. 자기들은 박근혜의 반대 정당이니까 어리둥절해하면서도 탄핵에 동참을 했죠. 근데 지들만으로는 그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거대 정당일 때가 아니라서 의석수가 모자랐습니다. 문제는 당시 새누리당 내부에 반란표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새누리당 내부에 반란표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바로 그 주력이 바로 현 바른미래당 출신의 사람들입니다. 김무성, 유승민, 하태경, 그리고 의원 경력은 없으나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탄핵이 정당하다고 떠들고 다니는 이준석 같은 인물들이 있죠. 할배들이 어른들이 얘네들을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젊은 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오늘 이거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얘들이 반란표를 던졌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에 본인들이 충분한 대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박근혜하고 그때 당시에 사이가 안 좋다 보니까 앞으로 자기들의 정치 생명 연장에 커다란 위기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순한 어떤 내부 당권 투쟁이나 계파 갈등이나 이념 문제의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을 넘어가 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할배들이 이걸 용서를 못하는 겁니다. 평소에 좀 생각이 다른 아군들끼리 그래 입에 침을 튀기면서 싸울 수 있죠. 그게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근데 얘네들은 입에 침 튀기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적진영과 내통을 해가지고 아군 등에다가 뒤통수에다가 칼을 꽂아 넣었다라는 거예요. 선을 넘었다라는 말이에요. 자, 친구들끼리 살다 보면 말싸움 할 수도 있죠. 우리 중고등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러면은 안 되겠지만 솔직히 심하면은 주먹도 좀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종종 있죠, 친구들끼리. 자, 그런데 친구들끼리 그래 말싸움하거나 주먹을 쓸 수도 있어. 근데 연장을 꺼내들면은 경우가 180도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선을 넘어가 버렸다라고. 친구들끼리 논쟁을 하고 다투는 수준에 선을 넘어가 버렸단 말이야. 친구, 동지들끼리 토론하느라 투닥거리고 갑론을박을 하는 그 선을 완전히 넘어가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그 사기 탄핵 한 방으로 대한민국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범보수 진영이 공중분해, 싸그리 공중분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자기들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천하가 뒤바뀌고 난 뒤로 새롭게 칼자루를 쥔 2인자 민주당이 다시 1인자가 되니까 천하가 뒤바뀌고 난 뒤로 칼자루를 쥐게 된 민주당이 이것들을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아니죠. 결국 본인들의 세력도 처절한 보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여기에는 우리 젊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명박의 책임도 있습니다. 박근혜도 광우병 선동 시절에 물론 이명박을 비판하는 못난 짓을 하기는 했어요. 박근혜와 이명박 두 계파가 굉장히 갈등이 심했거든요. 박근혜 씨도 물론 광우병 선동 시절에 이명박을 비판하는 못난 짓을 저지르기는 했습니다만, 그런데 적어도 박근혜는 그렇게 한번 말로, 제가 말했죠. 말싸움만 하고 끝이었지 민주당과 야합해가지고 이명박을 탄핵하는 짓거리까지는 안 했어요. 그건 미친 짓이었으니까. 그리고 이명박 정권이 중기 말기로 접어들면서 지지율이 떨어져 가던 무렵에 박근혜가 당대표로 선거를 크게 이겨주면서 이명박 정부를 퇴임할 때까지 무사하게 지켜줬습니다. 이때까지는 동반자였던 거예요. 삐걱거리면서도 두 거대 집단이 2인 3각이 됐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명박 쪽에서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이명박을 비롯한 김영삼 계파 출신 사람들, 그리고 현 바미당 출신의 그런 인간들이 박근혜를 탄핵을 해버렸다라는 말이죠. 자기들한테 많은 대가를 안 줬거든. 자기들을 공천이나 이런 데서 배제를 했거든. 박근혜가 공천을 안 준 게 그러면은 좀 섭섭하고 나쁜 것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명박 씨가 집권을 했을 때도 박근혜 계열의 공천 학살을 했었습니다. 공천을 안 줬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새누리당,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나라당이었는데 그 한나라당 공천을 못 받았던 박근혜 측 사람들이 그 당을 뛰어나와서 친박연대라는 이름으로 나와서 자기들이 당선된 적도 있었어요. 여기서 박근혜를 팔았던 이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김무성입니다. 물론 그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정치 생명을 연장해 오다가 나중에 박근혜의 뒤통수에다가 칼을 꽂아 넣었죠. 할배들이 그래서 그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박근혜는 이명박을 탄핵시키지 않고 지켜줬지만 이명박을 비롯한 김영삼 계파 출신 그리고 현 바미당 출신 인사들은 자기들에게 주는 대가가 적다라는 이유로 박근혜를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친구들끼리 싸우다가 선을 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연장을 꺼내버렸다라는 말이야. 칼을 꺼내들었다고. 저는 물론 여러분들 이명박의 업적도 좋아하고 매우 그 사람의 업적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쪽 진영이 또 사람들도 잘 풀고 여론 관리를 주기적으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 분들 인터넷 커뮤니티에 가면은 이명박의 업적을 칭송하는 잘 정리된 글도 심심하면 자주 올라오는 걸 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물론 그게 양념질이든 아니든 실제로 좋은 업적들인 거는 맞아요. 문정부와 민주당에 비하면 이명박이 훨씬 좋은 리더였죠. 그런데 선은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이명박의 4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 번 건축적인 그리고 수자원적인 문제에서 저는 전문적인 레벨로 이명박의 4대강 사업에 대해서 몇 번이나 칭찬해주는 영상을 찍어 올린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나도 가슴이 아픈데, 자, 그런데 사실 이 탄핵 정국에 대해서는 이명박이가 너무나도 치명적인 실수, 위험한 행동을 생각 없이 저질렀다라는 거예요. 박근혜를 탄핵시켜버리고 자기는 다음 순번으로 반기문을 밀어 올리려고 했었는데 탄핵의 여파는 그들의 생각보다 매우 매우 컸습니다. 당시에는 반대만을 위한 정당이다라며 당연히 공중분해될 위기에 처해 있었던 민주당이 기사회생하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탄핵을 해버리면 박근혜 한 사람만 깨끗하게 날리고 끝날 줄 알았는데 국민들의 생각은 다르죠. 우와, 엄청나게 거대한 죄가 있나 보구나. 그러니까 이런 헌정 역사상 사상 처음 보는 일이 벌어졌구나라고 이 탄핵의 여파는 생각보다 매우 매우 컸습니다. 그 내부 배신자들의 생각보다 훨씬 더 컸죠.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 공중분해될 위기였던 민주당이 기사회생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완전히 예측을 어긋나버린 것이죠. 반기문은 백면서생으로서 투쟁력과 신념, 정치적인 철학이 전혀 없었던 인물이었고 정치적인 맷집이 없었습니다. 노무현 정권 시절에 외교부 장관으로 출세하고 유엔 사무총장을 달았던 출신의 인물로 좌파 진영 출신으로 분석되던 시절에는 엉덩이가 헐도록 칭찬만 받아왔던 나약한 사람이 반기문이었는데, 자, 그래가지고 이 반기문이는 그냥 평범한 사람답게 당시만 해도 훨씬 더 강자였던 우파 정당 후보로 나온다고 하니까 대한민국의 그 무서운 골수 좌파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순식간에 좌파 진영 여론이 엉덩이가 헐도록 칭찬해주다가 우파 정당 후보로 나온다고 하니까 돌변을 해버렸다라는 거죠. 반기문처럼 되기, 반기문의 생활을 배우기. 현대판 위인전기가 나오고 애들 동화까지 나오면서 성역화 작업을 받고 칭송받던 사람이 이제 적이다 싶으니까 한순간에 완전 대역죄인으로 옛날에 그 좌파 동료들에게 공격을 당했습니다. 엄청나게 무서운 흐름이었죠.
그러니까 저런 극한 상황에서 반기문 같은 백면서생 공무원 출신은 버티지를 못했어요. 민주당 좌파 언론을 통한 전방위적인 압박을 받고 비난 여론을 극심하게 당하자 반기문은 금방 멘탈이 터지고 정신줄을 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반기문이가 무슨 행동을 취했느냐? 도망쳐버렸어요. 무서워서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반기문이 다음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측근으로 새 정부에 줄을 서보겠다라고 사표까지 내고 선거 캠프에 달려왔던 여러 교수들, 기자들, 언론인들이 많았는데 멘탈 터져버린 반기문이가 이 측근들, 최측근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자기 혼자 단독으로 기자회견 내가지고 대선 후보에서 사임하겠다라며 사표 쓰고 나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왜 그렇게 이념, 투쟁, 뭐 맷집, 공격력 이런 걸 강조하는지 알겠죠? 백면서생 공무원 출신들은 안 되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두려워서 도망가 버린단 말이야. 정치적인 신념과 철학적인 이념, 뿌리가 약한 사람은 못 버텨요. 좌파랑 싸울 때. 극한 상황에서. 결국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 이 결과가, 탄핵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박근혜 정부 하나만 깨끗하게 날아간 게 아니라 처음에 탄핵을 주도하고 설계하고 새로운 사람을 밀고 세우려고 했던 이명박 본인까지도 물론이고 MB 정부에 소속되어 있던 고위 인사들까지 모두가 잡혀 들어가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아직까지 잡혀있는 사람들이 많죠. 사실 능력만 놓고 보면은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나 둘 다 정말로 아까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계파 갈등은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하지만 먼저 선을 넘은 거는 이명박 진영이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탄핵 사건은 대한민국 현대사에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비극이자 매우 매우 잘 만들어가지고 공들여서 설계된 거대한 사기극입니다. 윤석열이가 누구냐 여러분들? 요즘 유명한 그 윤석열이가 누구냐? 바로 그 좌파를 위해 움직인 칼잡이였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 국정원, 기무사, 청와대 국방부의 요직 인사들, 고위 관료들 수십 수백 명이 우르르 다 잡혀 들어갔습니다. 문재인에 반대하는 모양새만 취하면서 윤석열이가 실제 제대로 된 실질적 수사는 제대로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지금과는 다르게 그때 당시에 우파 인사들 학살할 때는 판사가 안 된다고 구속수사를 청구하는 거 반려시켰을 때도 지가 세 번 네 번씩 또 달려가고 또 달려가가지고 해달라 해달라 쪼르면서 매우 비열하고 강압적인 수사를 적극적으로 했던 인물이 윤석열입니다. 알고는 계시라는 거예요. 지금 뭐 반문재인 정부에서 이 사람이 제일 부각되고 있다라는 점은 나도 알아. 하지만 이 인간이 어떤 그 행적을 걸어왔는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지지할 때라도 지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이런 걸 모르잖아.
48수생 구수생이라고 하죠. 윤석열 씨가 늦은 나이에 검사 생활에 입문한 늦가기 검사죠. 원래 같았으면 자기 위에 선배 기수가 너무 많고 자기는 나이가 너무 늦은 나이에 평검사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원래는 평범한 중하급의 일반 검사로 인생을 마감할 운명이었는데 이 윤석열 씨가 왜 문재인이가 선배들 수십 명 수백 명 제껴버리고 윤석열이를 서울중앙지검장으로 파격 인사를 시켜줬을까요? 그리고 불과 1년 뒤에 검찰총장까지 승진시켜주는 또 한 번의 파격 인사를 왜 했겠습니까? 엄청나게 무섭게 우파들을 잡아조지는 칼잡이 역할을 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철석같이 믿었던 거지. 자기 사람일 거라고. 윤석열이를 무리하게 진급시킬 때마다 검찰 조직의 관례에 따라서 잔뼈가 굵은 검사 선배들이 수십 수백 명씩 옷을 벗고 나갔습니다. 조직 문화의 특성상 검찰 조직은 선배가 후배의 지휘를 받으면 모양새가 곤란하기 때문에 후배가 파격적인 승진을 하면은 보통 선배들이 사표 쓰고 자리를 비켜주는 게 그 조직의 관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문재인은 이런 식으로 손 한 번 안 대고 검찰 조직 전체를 본인 입맛에 따라 대규모로 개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사람을 갈아치울 수가 있었던 겁니다. 물갈이를. 근데 그 이후에 윤석열이가 무슨 바람이 불었던 건지 조국 수사 등에 대해서는 좀 청와대의 의도와는 다르게 뻣뻣하게 굴기는 했었죠. 뭐 국힘당이 워낙에 무능력하다 보니까 단지 조금 뻣뻣하게 굴어준 이것만으로도 이제 반문재인의 어떤 가장 강력한 구심점이다, 이런 이미지가 생겨가지고 국민들이 열광하기는 하는데 사실은 그게 윤석열이가 가지고 있는 업적의 전부라는 겁니다. 좀 뻣뻣하게 군 게 다죠. 그리고 조국 사건 같은 걸 보면 뻣뻣하게 굴 수밖에 없었지. 해도 해도 그건 진짜 너무나도 내로남불이 심각한 사건이었으니까. 윤석열이도 그리고 윤석열이의 부하 노릇을 하는 한동훈 검사도 실제로는 우파들 잡아조질 때는 굉장히, 보수 정권 인사들을 갈아버릴 때는 굉장히 위법적이고 잔인하고 강압적이며 눈깔 뒤집힌 듯한 수사를 했던 사람들인데 조국이라든지 친문재인 정권, 좌파 사람들의 잘못과 과오를 수사할 때는 이만한 적극적인 수사를 전혀 일절 안 했다라는 거예요. 젊은 분들은 한국 정치판을 바라보는 이런 유권자 할배들의 짬밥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군대에서 짬밥이 얼마나 무서운 위력을 발휘하는지 아시죠? 단순히 육체적인 능력하고는 다르잖아. 피지컬이 훨씬 좋아도 이등병이나 육군훈련소 훈련병들이랑 전역을 앞두고 있는 말년병장의 전투력이 비교가 됩니까? 100명, 1000명 모아놓고 어떤 그런 이제 훈련이나 각개전투 같은 걸 뛰면은 피지컬하고는 별개로 상대가 안 되죠. 말년병장들이 쌩쌩한 이등병이나 이런 훈련병보다 훨씬 뛰어나잖아. 젊은 분들은 한국 정치판을 바라보는 이 유권자 할배들의 짬밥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할배들은 가방끈이 조금 짧고 힘들게 고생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산업화 세대가 할배들은 세련되게 이렇게 말로 표현할 줄 몰라서 그렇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저 긴 내용들이 할배들, 우리나라 할배들 머릿속에는 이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문재인에게 반대해주는 사람이 뭐 윤석열이고 뭐 이런 놈이고 저런 놈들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지해주고 편을 들어주더라도 이런 인간들이 감히 보수정당의 당대표나 차기 대권 후보로 나오겠다고 하면은 난리를 치고 찝찝해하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의 행적을 하나하나 잘 알고 있거든. 단순히 박근혜 팬클럽 마인드 하나만 가지고 A도 안 된다, B도 안 된다, 에헴 하면서 꼰대질하고 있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로. 그래서 저렇게 탄핵이 이루어졌고 범보수 진영이 공중분해가 되어버렸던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파 정당 내부에서 거대한 분열과 배신이 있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그 유산을 우파 진영 안에 있는 인간들 중에서는 탐내던 그 누구도 거머쥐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 탄핵을 주도했던 이명박 정부의 고위 인사들, 그리고 현 바른미래당 출신의 뭐 김무성, 유승민, 뭐 하태경, 이준석 이런 인간들까지 모두가 그 유산을 거머먹지를 못했죠. 그리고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 탄핵을 주도했던 이명박 정부의 고위 인사들까지 모두가 잡혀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후 무주공산이 되어버린 대한민국을 문재인이가 집어삼켜버렸죠. 원래 민주당의 운명은 그때 당시에는, 지금 젊은 분들은 잘 기억도 안 나시겠지만 원래 박근혜 정권 말기 그때 당시에는 원래 민주당은 벼랑 끝에 몰려 있었어요. 진작에 그 무능력, 반대만을 위한 반대라는 그 지독한 이미지 때문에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아가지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운명이었던 문재인과 그 이하 586 운동권 떨거지들이었는데 사기 탄핵 한 방에 이것들이 기사회생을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사적인 욕심에 미친 거대한 사기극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지금 범보수 진영, 우파 진영의 인물이 그렇게도 없는 거고 고위 인사들 전부 다 잡혀 들어갔으니까 인재들이 두 진영의 갈등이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강을 건너가 버린 게 바로 그 박근혜 탄핵 사건이라는 거대한 사기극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젊은 분들이 이 갈등을 단순하게 할배들의 팬덤 문화 때문이다라고만 생각하는 거는 극도로 어리석고 단순한 단편적인 생각입니다. 이 거대한 잘못을 저질러 놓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제 와가지고 협치를 하자, 다름을 인정하자 이러면서 자기들의 죄를 지들이 면죄부 발급해가지고 덮고 넘어가자고 하니까 한쪽 사람들은 도저히 그걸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최소한 갈등을 봉합하려면은 그때 당시에 탄핵은 부당했고 범보수 진영에게 손해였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게 최소한의 사람으로서의 도리입니다. 근데 친구들끼리 말싸움하다가 먼저 칼을 쓴 게 과연 사과 한마디로 끝내고 퉁칠 수 있는 주제일까요? 아닐 겁니다. 여간에서는 그 마음속에 골수에 사무친 원한이 해소되기가 어렵겠죠. 최소한 탄핵은 부당했고 자기들이 잘못했었다. 불필요한 탄핵이었고 후회가 되는 선택이었다. 범보수 진영이 너무나도 길을 둘러가는 손해인 결정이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진심 어린 사과라도 한마디 하는 게 사람의 도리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주도권을 쥐겠다고 나대고 있는 그 바미당 출신의 인사들은 그걸 절대로 못하죠. 준석이는 그걸 절대로 인정을 안 하죠. 왜? 그때 당시에 잘못을 자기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순간 자기들에게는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저질렀던 거잖아. 자기 잘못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순간 지들에겐 정치적으로 발을 붙일 수 있는 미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온갖 다른 것들을 올라타가지고 그 바람을 올라타고 당권 전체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슴이 아픈 거는 그 청년들 여러분들의 분노, 페미, 그 젠더 이슈 이런 거 제가 얼마나 잘 알고 있습니까? 몇 년 전부터 저는 주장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국힘당에 제발 좀 그 무능력한 중진들에게, 엉뚱한 놈들에게 저 코인을 뺏기지 말고 니들이 그 바람을 일으키라고. 그래서 젊은 여러분들에게도 사랑받고 어른 세대들에게도 사랑을 받으라고 제가 국힘당 중진들에게 뭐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 가지고 수도 없이 조언을 넣었지만 안타깝게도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조언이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들의 말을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엉뚱한 애들이 이런 바람을 잘 올라타가지고 지금 당권 전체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죠. 가슴이 아픕니다. 자기들이 그러니까 탄핵 사태를 만들어 놓고 무슨 짓을 했었냐면은 그 바미당 출신 애들은 당시 새누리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나 분위기가 이제 탄핵 사태 지들이 만든 탄핵 사태로 인해서 새누리당 자유한국당의 지지율 분위기가 최악까지 내려갔었죠. 그러니까 이것들은 당을 뛰쳐나갔습니다. 지들끼리 독립정당을 만들고 할배들이 그때 난리가 났거든, 배신자라고. 그러니까 한국당의 지지율이 가장 힘들고 위험했던 시기에는 이준석이가 뭐라고 떠들었냐면은 자유한국당과 합치를 하라고 신세 망칠 일이냐 이런 소리까지 했습니다. 할배들한테 그때 당시에는 극우라고 온갖 막말을 다 했어요. 가장 어려웠을 때 그래도 제1야당 그 보수정당을 지키고 있던 할배들에게 온갖 막말을 다 갖다 퍼붓다가 후에 지들이 만든 바미당이 잘 안 되죠. 독립정당으로 나가보니까 잘 안 되죠. 그 소수정당으로 공중분해될 위기에 처하고 이후 자유한국당이 조금 안정된다 싶자. 그리고 지난번에 그 총선이 다가오자 국회의원 선거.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그래도 우파가 힘을 최대한 합쳐보자 이런 여론이 생겨가지고 이것들이 그 기회를 틈타가지고 다시 기어 들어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바미당을 받아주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던 할배들도 많지만 똑같은 애국자 할배들 중에서도 얘네들을 정말로 미워하지만 받아주자고 했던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거는 어째서 할배들이 그런 엄청난 융통성이 가능했냐라면은 문재인 정권만큼은 막아야 되니까, 민주당의 승리만큼은 막아야 되니까 바미당 출신 배신자들이 보수정당 1, 보수정당 2로 자유한국당이랑 표를 갈라먹는 게 겁이 나가지고 할배들이 골수의 원한이 골수까지 사무쳐 있는데도 이것들을 받아들여 주셨던 거예요. 그러자 냉큼 이것들이 공중분해될 위기에 있다가 냉큼 기어 들어왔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할배들의 여론이나 황교안 같은 사람들에게 설설 기었죠. 하태경이가 그때 의자 빼주고 넣어주는 그런 시중까지 들었던 그런 사진들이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이제 어색한 관계로 몰래 슬그머니 다시 당으로 기어 들어왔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 중진이라는 사람들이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비판을 했다시피 국힘당 중진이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무능력하고 공약과 색깔이 없었죠. 그렇다 보니까 겨우 한두 가지 이슈에 발을 걸치고 있는 이것들이 부각이 돼가지고 당 전체를 지금 그때 탄핵 시절의 그런 배신자들이 지금 자기들이 다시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는 이게 바로 국힘당의 현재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죠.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차악을 되게 쉽게 말을 하잖아. 요즘 어린 친구들이. 정치란 차악을 선택하는 거 덜 나쁜 것을 선택하는 거라고 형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데 지금 국힘당의 사건이 얼마나 개막장인지 알겠죠. 이 차악이라는 걸 쉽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국힘당의 중진들, 나경원, 주호영 물론 무능력하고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끝없이 비판을 했죠. 근데 유승민, 김무성이라든지 이준석이라는 인간에 대해서 할배들이 왜 그렇게 경고하고 경계를 하는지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갈등을 단순하게만 바라보시면은 할배들이 왜 그렇게 분노를 하는 건지 여러분들은 그 배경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는 광고도 없습니다. 제가 안 걸었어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